이번 시간에는 스파크를 이용한 하둡 데이터를 머신러닝으로 분석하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직접 실습을 하면서 설명을 해드리는데요. 데이터를 하둡 파일 시스템에 업로드하고 그 데이터를 스파크를 이용해서 분석하는 과정을 보여드릴 거예요. 먼저 이 실습이 되려면은 하둡이 설치가 돼 있어야 되고 하둡이 실행되어 있어야죠. 그 다음에 스파크도 실행되어 있어야 되고요. 전 시간에 PySpark 이용하면은 주피터 노트북이 실행되도록 설정도 했잖아요. 그래서 하둡 실행되어 있어야 되고 스파크 실행되어 있어야 되고 PySpark에 의해서 주피터 노트북도 실행이 되어 있어야 됩니다. 저는 주피터 노트북이 현재 실행되어 있죠. 자, 여기에서 직접 뭔가를 분석을 해야 되는데 분석하기 전에 하둡 파일 시스템의 데이터를 업로드부터 해야 되거든요. 저는 이 창을 내린 다음에 터미널 창을 하나 더 열어서 데이터 파일을 다운로드 받고 하둡에 그 파일을 업로드 먼저 해 놓겠습니다. 제가 머신러닝 분석할 거는 레드와인 데이터라는 것이에요. 포르투갈산 와인의 화학적 성분과 그 와인들의 등급이 있는 데이터를 다운로드 받아서 하둡에 업로드 한 다음에 머신러닝 기반으로 와인 데이터의 등급을 분류를 할 거예요. 먼저 파일을 다운로드 받습니다. 파일 다운로드 받는 것은 다운로드 디렉토리 안에 들어가서 하죠. 여기에서 wget 명령으로 파일을 다운로드 받는데요. 주소를 직접 입력하는 거 너무 불편하잖아요. 브라우저에서 archive 점 ics 점 uci 점 edu 슬래시 ml 이 사이트에 들어오시면요, 여기서 레드와인 데이터를 검색을 통해서 찾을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입력 필드에 wine quality 다시 red 점 씨에스브이라고 입력하고 서치 누르시면은 맨 처음에 뜨는 이 주소, 이 주소에 저 파일이 있습니다. 근데 여기를 직접 다운로드 받으셔도 되고요. 만약에 여러분이 윈도우에서 이 파일을 다운로드 받을 수 있다면 다운로드 받아서 하둡에 옮기면 되고, 리눅스 안에서 브라우저를 실행시켰다면 직접 이걸 다운로드 받으셔도 되죠. 아니면은 이 링크를 오른쪽 마우스 버튼 클릭한 다음에 링크 주소 복사, 그리고 아까 wget 명령 뒤에 오른쪽 마우스 버튼 누르고 붙여넣기 하고 엔터 치면은 파일을 다운로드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wine quality red 점 씨에스브이 파일을 다운로드 됐죠. 이거를 하둡에 업로드 해야 되는데요. 하둡에 업로드 하는 것은 https dfs 하고 마이너스 put 명령으로 업로드 하는데, 업로드 하기 전에 먼저 디렉토리 하나 만들어 놓고 작업하겠습니다. 마이너스 mkdir 마이너스 p, 마이너스 p 옵션은 상위 디렉토리가 없으면 상위 디렉토리를 만들어 주고 하위 디렉토리를 만들어라 이거예요. 저는 wine quality라는 디렉토리를 root 아래 user 아래 노바라는 디렉토리 안에 만들 거예요. 그리고 디렉토리가 만들어지면 저 디렉토리에다가 wine quality red 점 씨에스브이 파일을 업로드 할 겁니다. put 명령으로 wine quality red 점 씨에스브이를 user 아래 nova 아래 wine quality 요 디렉토리에다가 업로드 하죠. 업로드 된 걸 확인해 보겠습니다. 마이너스 ls 명령으로 user nova wine quality 디렉토리를 확인해 보면 이렇게 파일 업로드 된 걸 확인할 수가 있죠. 업로드된 파일의 상위 다섯 개 행만 조회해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상위 다섯 개 행을 볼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 행은 메타 정보가 들어있고요. 두 번째 행부터 와인의 화학적 성분과 와인의 등급이 들어있는데요. 각 필드들이 구분이 세미콜론으로 돼 있어요. 자, 이제 이 데이터 파일을 파이썬 이용해서 머신러닝으로 분류 예측해 보겠습니다. 주피터 노트북으로 들어와서 여기서 먼저 레드와인 데이터를 불러와야 되는데요. 레드와인은 sc 점 text file, 에스씨는 Spark context라고 해서 스파크를 설치하면 사용할 수 있는 묵시적 객체예요. 저 Spark context는 아주 중요한 객체인데 Spark context에 대해서는 스파크에 관련된 내용을 따로 학습을 하셔야 됩니다.
에스씨 점 텍스트 파일로 하둡에 있는 파일을 불러오는데요. wine quality 다시 red 점 씨에스브이 잘 불러와졌으면은 와인 데이터를 캐시를 해 놓습니다. 그러면은 메모리에 저 데이터가 올라가 있죠. 그리고 레드 와인 데이터로부터 새로운 RDD 객체를 만드는데요. 모든 행들을 세미콜론으로 구분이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세미콜론으로 split 하면은 필드들이 세미콜론으로 잘려집니다. 레드 와인이라는 이게 RDD 객체인데요. 이 RDD 객체에 이 람다식을 적용해서 모든 행들을 세미콜론으로 잘라줘라 이겁니다. 그러면은 이 결과는 새로운 알디디라는 객체로 만들어지는데요. 이 알디디는 스파크에서 사용하는 객체 중에 하나예요. 레드와인 알디디 점 collect 이용하면은 세미콜론으로 분리된 데이터로부터 모든 데이터를 가지고 오는데 저걸 이용해서 데이터 프레임을 만들 거예요. 데이터 프레임 만드는데 레드와인 테이블이라는 변수에 있는 첫 번째 행은 메타 정보가 들어있습니다. 즉 열 이름들이 들어있는 거죠. 영 번째 행만 뽑아서 headers라는 정보에 저장을 하고요. headers를 다시 쌍따옴표로 없앨 거예요. 여기 보시면 홑따옴표 사이에 쌍따옴표 하나가 들어있습니다. 쌍따옴표를 없애기 위해서 사용하는 거거든요. replace 명령으로 각 필드들에 들어있는 쌍따옴표를 없앨 겁니다. 실제 이렇게 하고 headers 출력해 보면은 열 이름들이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죠. 이제 이거 이용해서 데이터 프레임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pandas 가지고 오고요.
데이터 프레임 만들 때 열의 이름도 지정을 했습니다. 확인해 볼까요? head 명령어로 상위 다섯 개 뽑아내면은 이렇게 데이터들이 보여지죠. 첫 번째 열부터 열한 번째 열까지는 와인의 화학적 성분이고요. 열두 번째 열은 그 와인의 등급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걸 이용해서 train set과 test set으로 나누고, 그리고 train set과 test set에 나눈 것을 다시 독립변수, 종속변수 나눈 다음에 머신러닝을 통해서 학습을 하고 분류 예측하는 걸 해보겠습니다. 레드와인 데이터 프레임에서 칠십 퍼센트만 뽑아서 train에 저장하고요. Train은 학습할 때 사용할 데이터, 테스트는 평가를 할 때 사용할 데이터이거든요. 테스트 데이터는 train 데이터 set을 제외한 나머지를 가져야 되니까 엘오씨와 그 다음에 논리 반전 물결문이죠. 논리 반전 연산자 isin이라는 함수 이용해서 train 데이터에 속하지 않는 나머지 데이터만 테스트 데이터로 뽑아냅니다. train 점 head, 그 다음에 test 점 head 해서 데이터를 확인해 볼 수가 있죠. 이제 여기서 독립변수와 종속변수를 분리를 해 보겠습니다. train x는 train 점 iloc. 여러분이 데이터를 분석을 하시려면은 데이터를 다루는 방법부터 배워야 하잖아요. 파이썬 이용해서 데이터를 분석할 거라면은 pandas 이용해서 데이터 프레임 다루는 방법을 학습해 보시길 권합니다. 이 코드들은 파이썬 코드인데요. 대부분 pandas에 있는 함수들입니다. 가장 마지막 열이 종속 변수여서 train y에 집어넣는 거죠. 테스트 데이터도 독립 변수와 종속 변수로 나눌 겁니다. 마지막 열 제외하고 독립 변수 x로 놓고요.
마지막 열만 종속변수 y로 놓을 거예요. 자, 이렇게 하고 저는 여러가지 분류 알고리즘 중에서 인공신경망 모형을 이용한 엠엘피 classifier라는 걸 이용해서 분류 모형을 만들고 예측해 볼 겁니다. MLP classifier 가져오고요. 엠엘피는 MLP classifier, 그 다음에 엠엘피는 multi-layered perceptron이라고 해서요. 다층 신경망을 구현한 클래스입니다. 얘는 hidden layer size라는 옵션을 통해서 layer를 지정해 줘야 돼요. 저는 layer를 두 개만 넣을 건데요. 첫 번째 layer에는 뉴런을 오십 개, 두 번째 layer에는 뉴런을 서른 개 넣어주세요 라고 하는 겁니다. 이렇게 모형을 만들고 fit이라는 함수를 이용해서 학습을 시키죠. 학습시키려면은 독립변수와 종속 변수를 둘 다 입력을 하는 거죠. 이렇게 해서 모형이 학습이 되면은 테스트 데이터에 독립변수만 집어넣어서 예측을 해볼 수가 있겠죠. predict 함수를 이용하면은 예측을 할 수가 있습니다. 실제 실행시켜 보면요. pred는 이렇게 나오죠. 오, 육, 오, 오 이거는 test x를 집어넣어서 예측한 등급인 거죠. 그러면 실제 정답과 예측한 것과 얼마나 맞는지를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확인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혼돈 매트릭스라는 걸 만들어서 확인하는 방법이 있고요. 아니면 직접 스코어를 확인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저는 먼저 혼돈 매트릭스라는 걸 만들어 보겠습니다. Confusion matrix는 pandas의 crosstab이라는 함수를 이용해서 쉽게 만들 수가 있어요. 첫 번째 인수는 test y, 두 번째 인수는 예측한 변수. 이렇게만 하고 실행시키면은 confusion matrix를 만들고 실행시켜 보면은 가로는 실제 정답이죠. 그리고 세로는 예측한 겁니다. 오 등급인데 오 등급이라고 예측한 것이 백육십이 개, 육 등급인데 육 등급이라고 예측한 것이 팔십이 개, 칠 등급인데 칠 등급이라고 예측한 게 한 개, 삼 등급이나 사 등급은 데이터가 몇 개 되지 않아 학습이 충분히 되지 않았는지 예측을 잘 못했죠. 팔 등급도 마찬가지고요. 이렇게 모형 만든 걸 가지고 스코어로 확인할 수도 있는데요. 스코어란 함수 이용하면은 데이터를 가지고 예측을 해서 몇 개나 맞았는지 accuracy를 출력해 주기도 합니다. 슬라이드 내용하고 여기 내용하고 좀 다른데 그 이유는 dataset을 train 데이터와 test set으로 나눌 때 샘플링을 하게 되는데 그때 난수를 이용해서 샘플링 하기 때문에 dataset이 좀 달라져요. 그래서 슬라이드 내용과 지금 방금 실행시킨 내용 그리고 여러분이 직접 해봤을 때 내용하고 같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약 오십 퍼센트 이상 정확도를 보여주죠. 오십 퍼센트면 사실 높은 건 아닌데요. 와인 데이터 삼 등급부터 팔 등급까지를 분류하는 것 치고는 나쁘지 않은 결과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하둡 기반으로 PySpark 이용해서 Jupyter Notebook에서 하둡의 데이터를 불러와 머신러닝으로 분류 예측하는 걸 해봤습니다. 머신러닝은 매력적인 분야니까 여러분도 한번 배워보실 필요가 있어요.